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 시편 묵상 127번째. 이 세상에서 가장 잘 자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잘 자는 사람은? 시편 127편 1절에서 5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사람은 애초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고 맡겨야 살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막연하게 믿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편 127편에서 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말씀이 유명하지요. 그런데요, 정확한 번역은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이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잠을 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교 듣는 시간에 졸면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누구나 매일 3분의 1 정도의 시간을 잠에다가 쏟지요. 일생 엄청난 시간을 잠자는 데 사용합니다. 잠자는 동안 인간은 아무 일을 하지 못합니다. 생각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무기력, 무방비 그런 상태가 되지요. 그런데 하늘과 땅은 여전히 움직이고 역사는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이창호 박사는 바디 바이블에서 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시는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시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다 맡기고 자거라 하시는 부드러운 초청이라는 것입니다. 잠은 완벽한 맡김 그 자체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완벽히 맡긴 상태에서 우리는 새 날을 살 힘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잘 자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아기입니다. 아기. 하루에 18시간 이상을 잔다고 합니다. 그 자는 시간을 통해서 몸이 자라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면서 자라도록 만드셨습니다. 아기뿐 아니라 우리 모두가 누리는 매일의 은혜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더 이상 염려하고 안달하고 좌절하지 않게 됩니다. 한동대학교 초대 총장이셨던 김영길 총장님이 학교 설립 초기에 말도 못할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느 날 사람으로서는 정말 이겨내기 어려울 만한 마음의 상처를 받고 집에 들어와요. 저러다가 스트레스로 돌아가시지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의 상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사자인 김영길 총장님은 아무렇지 않게 보통 때와 똑같이 식사도 잘하시고 밤에 아주 숙면을 하시더랍니다. 부인인 김영애 권사님이 감사하기도 했지만 너무나 신기하고 잘 이해가 되지 않아 남편에게 질문을 하셨답니다. 당신은 어제 그런 일을 당하고도 힘들지 않으세요? 그에 대한 총장님의 대답은 참 간단했습니다. 죽었는데 뭐, 죽은 사람이 상처받고 화내는 것 봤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완전히 맡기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2절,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는 것, 먹고 살려고 애써 수고하는 모든 일이 헛된 일이다.
사람들이 살기 힘들어서 잠을 못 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고 문제가 하나님께 맡겨지지 않으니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만 아니라 부유한 사람들도 잠을 못 잡니다. 자면 손해, 자면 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잠을 줄여 더 공부하고 더 일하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더 즐기려고 잠을 자지 않습니다. 그 결과 수면 결핍으로 인해 생산성 저하, 의료비 지출, 물적 정신적 손해를 입습니다. 졸음운전으로 매해 엄청난 사고가 일어납니다. 실험을 해보면 잠이 부족한 쥐들은요, 사약해지다가 반 미친 상태가 되고 결국엔 죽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와서 쉬라, 내게 다 맡기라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쉬게 해주시겠다고 우리를 쉬게 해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여기는 두 가지 쉼이 있습니다. 하나는 구원의 쉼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쉼이며 이미 완성됐고 우리는 믿기만 하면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구원을 얻으려고 염려하거나 노력하지 않습니다. 감사하고 찬양할 뿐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쉼입니다. 또 하나의 쉼은 일상에서 누리는 쉼입니다. 이것은 구원의 쉼으로부터 오는 것인데 주님을 믿고 맡기며 살 때 누려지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구원을 받고도 일상의 쉼을 누리지 못한 성도들이 많습니다. 염려를 주님께 맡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따금 염려하지 말라, 다 맡기라는 것이 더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몰라도 너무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사람에게 그 짐을 내려놓으라는데 짐을 내려놓는 것이 더 힘들다고 말한 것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일 잠자고 있다면 우리는 매일 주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잠을 자는 그 감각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부모나 어른이 이해할 수 없는 지시를 해도 순종해야 합니다. 그 아이를 알지 못하는 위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차가 돌진해 오거나 사나운 개가 달려오는 상황일 때 집 앞에서 노는 아이에게 빨리 와, 빨리 빨리 하고 다급하게 소리치지 않겠습니까? 아이에게 이해시킬 겨를이 없습니다. 그때 그 아이가 즉각 순종하면 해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않으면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린아이만 그렇습니까? 어른인 우리도 세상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항상 주님께서 주시는 사인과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른이 될수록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있을 때 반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상황을 다 이해했을 때는요, 너무 늦어버립니다. 이것이 심각한 일입니다. 예수님께 맡기는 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채 최고급 침대에 누워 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문제나 어려움도 예수님과 함께 풀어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쉼입니다. 염려하는 것은 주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부터 점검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빌리 그레이엄 목사는 내 모습 이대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30년, 40년 전 스케줄을 돌아보고 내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다. 그 모든 약속이 정말 필요했을까? 받아들일 일과 거절해야 할 일을 분별 있게 판단했는지 잘 모르겠다. 나는 가족과 매일 함께하지 못했다. 하나님과 가까이 나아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좀 더 닮아가는 영적 성숙을 위한 시간을 더 가졌어야 했다. 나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더 많이 기도했어야 했다. 여러분, 이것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만의 후회일까요? 우리 자신이 그런 후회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3절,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태 안에 들어있는 열매는 주님이 주신 상급이다. 4절, 젊어서 낳은 자식은 용사의 손에 쥐어 있는 화살과도 같으니. 5절, 그런 화살이 화살통에 가득한 용사에게는 복이 있다. 그들은 성문에서 원수들과 담판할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젊은 부부가 자녀를 낳지 않아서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녀를 낳고 잘 기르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하나님을 믿고 맡기고 자녀를 낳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이 옳았고 맡기고 순종한 자가 말할 수 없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삶 전체를 맡기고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염려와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만 하는 그런 발걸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